너무 재미있어 숨이 끊어질 정도로 웃다가도 이렇게 예능 프로그램에 빠져있는 것이 좀 가벼워 보이지 않을까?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데도 말이죠. 그래서인지 사람들은 어떤 프로그램을 좋아하냐고 물어보면 다큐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조금만 이야기해보면 금방 들통이 날 텐데도 그렇게 체면상 둘러댔던 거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사람들은 자신 있게 예능 프로그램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달라진 예능, 지식 예능이라고도 하고 인문학 예능이라고도 하는 프로그램들 덕분이죠. 어쩌다 어른, 차이나는 클래스, 뇌섹시대 문제적 남자 등 예능이지만 이 프로그램을 본다는 것만으로 으쓱해지기도 합니다. 과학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름하여 과학예능. F학점의 공대생들, 코드, 비밀의방, 그리고 최근에는 갈릴레오, 깨어나는 우주까지 예능은 다양한 분야의 과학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보다는 좀 교양 쪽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소소한 재미를 담고 있는 생활 과학 예능도 있습니다. YTN 사이언스의 띵뷰. 우리가 접하는 일상의 사소한 물건들을 다른 관점에서 보는 프로그램입니다. 면도기, 핸드폰, 배터리, 이러한 물건들이 없던 시절에도 우리는 아주 잘 살아왔죠. 하지만 한번 익숙해지기 시작한 사물의 편리함은 쉽게 내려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띵뷰에서는 당연한 것을 살짝 지워봤습니다. 오래 사용한 물건일수록 그 익숙함 때문에 그 부재를 상상하기 어려웠지만 살짝 지워놓고 보니 불편함은 극에 달했고 그래서 그 유용함이 더욱 빛이 났습니다. 발명과 발명이 만들어낸 물건들, 그 탄생과 발전의 이야기는 참 재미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은 칫솔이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아세요? 칫솔의 시작은 버드나무 가지였습니다. 가지를 뚝 꺾어 이를 쓱쓱 닦다가 15세기가 되어서야 돼지털을 가지에 끼워 이를 닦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과 같은 칫솔의 형태는 1938년 미국에서 나이론을 소재로 한 칫솔모를 사용하면서부터 비롯됐다고 합니다. 모든 물건의 발전사는 인간 삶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냥 지나쳤던 불편함을 외면하지 않고 만들어낸 물건들, 그것이 인류의 삶을 편리함 쪽으로 조금 조금씩 이끌어왔습니다.
띵뷰를 보다 보면 요즘 넷플릭스에서 다시 만날 수 있는 빌 아저씨가 생각납니다. 1999년 빌 아저씨의 과학 이야기는 어려웠던 과학을 흥미진진한 재미로 만들어주었죠. 중력, 공룡, 행성, 또 진화론까지. 이 어려운 이야기들을 빌 아저씨는 정말 쉽게 풀어나가더라고요. 신기하기만 했던 빌 아저씨의 이야기들. 어찌 보면 과학자라기보다는 코미디언 같기도 하고 또 호기심 많은 괴짜 같았던 빌 아저씨. 그 아저씨야말로 과학 예능의 창시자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웃겨야 한다는 중압감 때문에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었던 예능이 만난 과학. 의외로 재미있고 신기한 신세계를 만들어냈죠. 과학 예능. 과학도 예능처럼 하면 정말 재미있습니다.